네, 기자회견문이 상세해서 질문 없으시죠?
광주전남연맹 의장 권용식입니다.
이 북에 대한 제재는 단순하게 북만 못 살게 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칠천만 온 민족을, 온 겨레를 함께할 수 있는 교류와 공동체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품앗이는 우리 농민들이 오천 년 동안 함께 해왔던 고유의 노동 방식입니다. 품을 내주고 품을 다시 받고 이으고 하면서 농사를 지어왔던 고유의 문화 방식입니다. 이러한 문화 방식에 대한 교류조차 허용하지 않는다면 이 제재는 더 이상 의미 없는 단순한 북에 대한 제재를 넘어서 우리 민족 간의 교류를 막는 제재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는 하노이 회담 이후 대북 제재라는 그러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더욱더 힘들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제하고자 우리 전농 십칠 기 이후 농민이 중심이 돼서 트랙터로 철조망을 걷어내는 대북 제재를 해제하는 그러한 사업을 하고자 진행해 왔습니다. 앞으로 더더욱 발전시켜서 우리 민족이 이 대북 제재를 뚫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우리 농민들이 앞장서서 만들고자 합니다. 우리 국민들과 함께 대북 제재를 해제하고 우리 민족이 함께 교류하는 그러한 길이 트일 수 있도록 우리 전농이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논을 갈아야 모내기를 하고 풍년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농민들이 준비한 트랙터에 평화, 번영, 통일의 염원을 실어 함께 품앗이 갑시다. 미국의 전쟁 미치광이와 남한의 반통일 세력의 준동을 제압하고 대북 제재를 국민의 힘으로 박살냅시다. 국민의 힘으로 트랙터를 밀고 갑시다. 품앗이 한다는데 대북 제재 웬 말이냐. 이 구호를 함께 외칩시다.
어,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 이 주간에는 지역 출정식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일부터 어, 본격적으로 지금까지 마련된 트랙터가 아, 지역에서 중앙으로, 아, 그리고 다시금 임진각으로 어, 행진을 해 나갈 것입니다. 대북 제재가 해제돼서 남북 농민들이 정말 마음 놓고 어, 품앗이를 함께하고 공동경작을 시행하는 아, 그날이 올 때까지 에, 전농은 앞장서서 이 사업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